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안전하노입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은 푸른뱀의 해라고 하죠. 어, 뱀은 지혜와 혁신의 상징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여러분들의 삶과 안전에도 지혜와 혁신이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누리집을 통해 공개된 고용노동부의 달라지고 신설되는 정책들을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. 최근 폭염으로 인한 기후변화 등으로 근로자 온열질환 등에 대한 관심이 증가했는데요. 이에 올 여름부터 사업주는 폭염 등에 대한 근로자 보건조치 의무가 더욱 강화됩니다. 산업안전보건법의 근간을 이루는 두 축 중 하나인 제삼십구 조 보건조치의 조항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신설되었습니다. 보건조치 신설사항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으로 구체화될 예정이며 올해 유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. 폭염 작업이 예상되는 경우 주요 작업 장소에 온습도계를 비치해 체감온도를 측정하고 기록한 뒤 당해년도 말까지 보관해야 합니다. 만약 측정이 곤란하다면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체감온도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폭염 작업 시 온열질환 예방조치도 담겼는데요. 실내에서 폭염 작업이 이루어지는 경우 냉방 통풍을 위한 온도 및 습도 조절장치 설치, 작업시간대 조정 또는 이에 준하는 조치, 적절한 휴식시간 부여, 이 중 하나 이상의 조치를 반드시 취해야 합니다. 만약 실외의 경우 작업시간대 조정 또는 적절한 휴식시간 부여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조치해야 합니다. 다만 이러한 조치를 했음에도 폭염이 계속된다고 하면 적절한 휴식시간을 부여해야 하는데요. 사업주는 주 작업장소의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이라면 매 두 시간 이내에 이십 분 이상의 휴식을 부여해야 합니다. 만약 작업 특성상 휴식 제공이 어려울 경우 개인용 냉방 통풍장치나 보냉장구를 이용해 체온 상승을 억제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합니다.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산업재해 근로자의 날이 법정기념일로 지정되었습니다. 매년 사월 이십팔일을 산업재해 근로자의 날로 지정하고 해당 일로부터 일 주간을 산업재해 추모 주간으로 설정함으로써 산업재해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증진시키고 권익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누리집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변화되고 신설되는 안전보건 정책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. 올해엔 일하는 근로자 모두가 재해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사업주가 소유코 외양간 고치는 것이 아닌 뱀처럼 정책들을 지혜롭게 공유하고 예방에 앞장서서 안전한 대한민국으로 도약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안전하세요. 감사합니다.